상대방은 남양주에 있는 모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그 지역주택조합이 안심보장증서는 없었어요. 실제 안심보장증서가 없다고 하더라도 계약서를 잘 살펴보면 이런 내용이 들어있으면 무효가 된다고 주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인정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안심보장증서가 없더라도 승소할 수 있는 사유가 되는 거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지역주택조합 승소 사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승소한 사유가 특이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안심보장증서가 있는 경우에는 계약이 무효가 되기 때문에 탈퇴하고 납입금을 다 반환받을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제가 영상을 수차례 이제 방송했었고, 저희가 그 쟁점으로 있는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다 승소를 했거든요. 문제는 안심보장증서가 무효인 이유가 비법인 사단에서 가지고 있는 재산은 총유인데, 총유인 경우에 그 처분 행위를 할 때 비법인 사단의 총회를 거쳐야 되는데, 이 안심보장증서는 뭐 어찌어찌한 조건 하에 환불해 줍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돈을 빼주는 건 처분행위고, 그 총회를 거치지 않고 안심보장증서가 있으니까 무효다, 이런 논리인데, 사실은 조합 쪽 변호사님들이 많이 다투는 게 이게 어떻게 처분행위냐. 법적으로 처분행위라는 거는 빼서 주는 걸 말하는 거다. 이제 종국적인 행위를 말하는 거지, 안심보장증서에 있는 거는 설립인가가 언제까지 안 날 경우, 사업계획 승인이 언제까지 안 될 경우, 언제까지 완공이 안 될 경우, 조건 여러 가지지만 어찌됐든 그때 환불해주겠다 써 있는 건데, 환불해 주겠다는 채무 부담 행위일 뿐이다. 내가 어떠어떠한 조건 하에 돈을 주겠다는 채무를 부담하는 채무 부담 행위일 뿐이기 때문에 무효가 아니다 많이 주장을 하거든요. 사실 제가 볼 때 아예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법원까지 올라가면 사실은 저희가 받은 대법원 판결이 뭐 전원합의체 판결이고 그런 게 아니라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논리가 맞다고 주장하고 다른 논리도 찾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 승소 사례는 그 새로운 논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대방은 남양주에 있는 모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그 지역주택조합이 안심보장증서는 없었어요. 대신 여기서 말하는 확약증서, 확약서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지역주택조합을 가입할 때 내야 되는 분양대금은 확정분담금이다. 더 이상 분담금이 없다라는 확약증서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게 1번이고요. 2번은 만약에 사업이 무산될 경우 냈던 돈을 다 돌려주겠다. 이런 내용도 계약서 끝 말미에 아주 깨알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저희 변호사들이 이걸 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언제 어떤 경우에 돈을 돌려준다는 내용이 들어있기는 하죠. 그런데 사실 이게 무산되거나 뭐 이렇게 하면 돌려준다는 건데, 이게 과연 안심보장증서라고 봐야 되냐도 논의 여지가 있었고요. 하지만 이 안심보장증서가 별도의 증서로 뭐 상장처럼 해가지고 한 경우도 하나의 계약이라고 주장해가지고 저희가 이겼었는데, 사실 계약서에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내용을 주장할 필요도 없이 하나의 계약인 거고, 사업이 무산될 경우 전액 환불이다 라고 해가지고 안심보장증서와 동일한 효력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저희가 만든 판례에서는 그 부분도 인정이 됐어요. 실제 안심보장증서가 없다고 하더라도 계약서를 잘 살펴보면 사업이 무산되면 돈 돌려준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으면 무효가 된다고 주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인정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안심보장증서가 없더라도 승소할 수 있는 사유가 되는 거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확정분담금이라고 약속한 겁니다.
저희가 확정분담금이라고 약속한 것도 처분행위이기 때문에 비법인 사단인 지역주택조합에서 처분행위를 총회결의를 거치지 않고 확정분담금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무효다라고 저희가 주장을 했거든요. 왜 그랬냐면 이거는 개념을 조금 아셔야 되는 게 총유와 준총유의 개념을 아셔야 됩니다. 그 전에 단독 소유를 알아야 돼요. 단독 소유는 말 그대로 나 혼자 뭘 가지고 있는 게 단독 소유고요. 총유는 여러 명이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대표적으로 종중, 교회, 이런 비법인 사단 이런 게 말하는 건데 비법인 사단인 지역주택조합은 총유입니다. 그런데 공동소유든 총유든 어쨌든 소유예요. 소유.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걸 소유라고 합니다. 물건이 아닌 다른 것들은 준소유입니다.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우리가 어떤 채권을 가지고 있다 그러고 채권 소유한다 이렇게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거 틀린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확정분담금이다 라고 하는 확정분담금 증서는 그 내용이 뭐냐면 어찌어찌 된다고 하더라도 이 처음 계약서에 정한 그 분양대금 이외의 돈을 받지 않겠다 그거잖아요. 만약에 대부분의 99.99%의 지역주택조합은 다 추가 분담금이 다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조합도 실제로 생겼고요. 그러면 조합들은 당연히 총회를 거쳐가지고 돈이 이만큼 더 들었으니까 당신들 얼마씩 나눠내세요 이렇게 총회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추가 분담금 아닙니까? 그 추가 분담금이 결의가 되면 조합 입장에서는 조합원에 대해서 추가 분담금을 주라고 할 수 있는 채권이 발생하는 겁니다. 추가 분담금 요구 채권이 발생하는 거죠. 그런데 확정분담금 증서는 추가 분담금 채권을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채권을 갖다가 조합원들이 다 같이 준총유를 하고 있는데 이 확정분담금 증서 때문에 준총유하고 있는 채권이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처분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아까 말했던 논리와 똑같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 확정분담금 증서라고 하는 거는 안심보장증서처럼 환불해주는 건 돈을 빼주는 처분행위가 총회 결의 없이 된 거고, 이 확정분담금 증서는 조합 입장에서 분담금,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없애버리는 거니까 이것도 처분행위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재판부가 받아들여줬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말씀드렸는데 논리는 그래요. 안심보장증서와 확정분담금 증서가 동일한 사유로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조합적 변호사님들이 치열하게 다투고 있죠. 하지만 저희가 다른 것도 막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승소 사례에서는 확정분담금 증서가 없는 조합도 많아요. 근데 있다고 한다면 그거를 근거로 저희가 무효를 주장할 수도 있고 받아들여졌다. 그리고 안심보장증서가 따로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떤 계약서 깨알 같은 조항 중에 뭐 어떠어떠한 조건에 돈을 돌려준다 라고 돼 있으면 그것 때문에 계약이 무효가 되기도 한다 라고 정리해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는 쟁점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전문 변호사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